고객님, 일정한 매장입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아, 세탁기 좀 보려고요.
네, 고객님 댁에 딱 맞는 제품 추천해드리겠습니다.
예.
고객님, 세탁기 코너는 이쪽에 있으시고요.
예.
네, 이쪽에서 한번 도와드리겠습니다.
예.
네, 고객님 지금 오시느라 코로나 때문에 많이 걱정이 많으셨을 텐데 지금 어려운 상황에서도 방문을 해주셨잖아요.
예. 예. 예.
그래서 저희가 또 웰컴 티를 준비해드리려고 하는데 이쪽에 보시면 네, 보시면 저희 두뇌 건강에 좋은 아메리카노와 그리고 저희 또 오늘 미세먼지가 있잖아요.
예. 예.
피부에 좋은 둥글레차도 있고 아니면 저희 시원한 냉수도 있고 준비가 되어 있는데 고객님께서 혹시 어떤 걸 좋아하시는지 알 수 있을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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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네, 시원한 걸 준비해드릴까요?
시원한 걸로 주세요. 예.
시원한 냉수를 준비해드릴까요?
예, 예.
네, 냉수로 제가 준비해드리겠습니다.
예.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예.
네, 고객님 냉수 여기 있습니다.
예.
네, 천천히 드셔주시고요.
예.
네, 이쪽에서 제가 상담 도와드릴 예정인데요.
예.
보시면 고객님 혹시 따로 키로수는 생각하신 게 있으신가요?
키로수를 딱히 생각한 건 없어요. 그냥, 예.
지금 정확하게 어떤 제품을 딱 구매하겠다라는 건 지금 정해지신 건 없으신 거예요?
그쵸. 이제 좀 고민한 게 좀 큰 걸로 써야 되는지, 작은 거 써야 되는지 잘 모르겠어요.
<laughs> 네, 제가 이쪽에서 한번 비교 상담과 어떤 게 좋은지 한번 추천 도와드리겠습니다.
예. 예.
보시면 현재 세탁기는 앞에 보이시는 것과 같이 외형적으로는 십팔 킬로그램와 이십일 킬로그램 두 가지 모델이 있는데요.
예.
보시면 외형은 동일합니다. 차이는 이쪽에 안에 들어가 있는 모터에서 나오는 힘 차이, 그 다음에 스팀이라는 기능이 들어있는지 없는지 이 차이가 진행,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또 한 가지는 인공지능이 탑재되어 있는지 안 되어 있는지 이렇게 구분돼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우선은 제가 트윈워시라는 것 자체에 대해 설명을 드릴 건데요. 보시면 트윈워시란 두 가지의 제품을 하나로 진행을 해서 트윈워시인데, 보시면 위에는 대용량 트럼을 이용을 해서 큰 빨래라든지 이불 그런 부분을 소화할 수 있고요. 또 한 가지는 아래 미니워시, 작은 세탁감이나 아니면 혹시 자녀분 있으신가요, 고객님?
아, 예.
어, 혹시 자녀분 나이가 어떻게 되실까요?
좀 갓난애기요.
어, 어린 아이시군요.
예.
보시면 특히 우리 어린 아이에게는 피부적인 부분이 굉장히 민감하잖아요.
예.
그렇다 보니까 부모님들과 같이 사용 안 하시는 게 제일 좋은데, 아이 같은 경우는 미니워시를 이용해서 아기용 모드를 이용하시거나 아니면 스팀을 이용하셔서 살균, 탈취 기능을 이용하셔서 우리 아이가 아토피라든지 이런 피부적인 부분에 문제가 안 생길 수 있도록 관리에 따라주시면 제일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보시면 가장 중요한 거는 어른들에게도 매일 나오는 양말과 속옷과 수건 같은 경우도 하나에 모아서 하시지 말고 매일매일 빨래 하셔서 빨래도 확실하게 줄이시고 전기료도 절약할 수 있게끔 진행이 가능하시고요. 또 한 가지는 지금 사모님께서 사장님과 우리 아이 거를 따로따로 분리세탁을 하실 거예요. 많이 힘드셨을 텐데 하나 놓고 기다렸다고 또 하고, 근데 그럴 필요 없이 한 번에 나눠서 분리세탁이 가능하십니다.
네.
게다가 분리세탁을 한다고 타사처럼 기다리는 게 아니라 저희는 동시에 진행이 되세요. 타사 같은 경우는 동시에 진행하면 제품이 하나다 보니까 멈추잖아요. 그럴 필요 없습니다. 저희는 두 개로 나눠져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동시 세탁과 분리 세탁 다 편안하게 가능하시고요. 또 한 가지는 이쪽에 보시면 바로 뒤편에 저희 통돌이도 진열이 되어 있잖아요.
예.
통돌이 이렇게 뚜껑을 열었을 때 높이가 보시는 것처럼 저희 트윈워시의 높이보다 낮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보시면 저희 트윈워시가 뒤에 있는 통돌이보다 높이도 차지하지 않는다 라는 걸 보여주는 부분이고요. 또 한 가지는 제가 사진으로 이해 편하게 도와드릴게요.
네. 네.
이쪽에 보시면 사사와 저희가 비교를 하나 도와드릴 건데 집에 선반 있으신가요?
네. 아, 그럼요. 예.
네, 보시는 것처럼 선반이 있으실 텐데 가장 걱정인 거는 이렇게 높은 제품을 넣으면 과연 선반을 내가 이렇게 안 뗄 수 있을까라는 걱정이 있을 텐데 보시는 것처럼 저희 제품은 통돌이보다 낮기 때문에 들어가셔도 선반은 그대로 살려서 사용 가능하십니다.
네. 그렇죠. 네. 네.
옆에 있는 것처럼 선반을 떼실 필요가 전혀 없으세요.
아,
그리고 보시면 이쪽에서 하나 도와드릴 건데 그렇다 보니까 저희 트윈워시는 공간 절약, 그 다음에 시간 절약도 가능한 부분이고 분리세탁과 동시세탁이 가능한 부분이 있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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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지금 아까 키로수에 대해서 못 느끼셨는데 지금 저희가 끼고 있는 마스크가 케이에프 구십사 마스크 제가 같이 끼고 있잖아요.
네. 그쵸, 그쵸.
<laughs> 고객님도 구십사 마스크 쓰는 이유는 코로나 때문에 더 안전하고 좋은 걸 쓰기 위해서 사용하시는 거잖아요.
그쵸. 걱정이 좀 많이 되긴 하죠.
맞아요.
네.
지금 케이에프 팔십이랑 구십사의 차이는 똑같은 마스크지만 얼마나 더 미세먼지를 막아주고 세균을 막아주냐인데 세탁기도 마찬가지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십팔 킬로그램와 이십일 킬로그램는 외형 크기는 동일해요. 동일하지만 이십일 킬로그램 같은 경우는 저희 마스크와 비교할 수 있어요. 케이에프 구십사와 케이에프 팔십입니다. 구십사 같은 경우는 보시는 것처럼 아까 말씀드린 스팀 기능, 스팀 기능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저희가 가장 지금 무서워하는 세균, 그리고 냄새 이런 부분들 다 없앨 수가 있고요. 또 한 가지는 지금 십팔 킬로그램와 이십일 킬로그램 같은 경우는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힘이 차이가 납니다. 이쪽은 터보샷이 세 방향으로 나오고 있고 이십일 킬로그램는 터보샷까지 다섯 방향이 나와요.
네.
게다가 이번 연도 신모델은 에이아이 기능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인공지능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고객님께서 넣으시는 옷이랑 재질에 따라서 스스로 패턴을 파악하고 거기에 맞춰서 코스를 지정을 해줍니다. 그래서 제가 조금 이따가 건조기도 한번 알려드릴 텐데 건조기에다가 정보를 보내주는 스마트 페어링 기능까지 해서 내가 빨래한 것도 그대로 건조기에 들어갈 수 있게끔 진행하는 에이아이 기능까지 탑재가 되어 있다 보니까 오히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저희 마스크와 동일하게 케이에프 구십사와 같은 기능을 하는 이십일 킬로그램 대용량 건조기가, 세탁기가 훨씬 더 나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고객님 혹시 거주하시는 곳이 어디신가요?
어, 여기, 그, 제 쌍용 아파트인데 아까도 좀 고민하다가 보니까 이게 제대로 설치가 될까요?
네네. 설치 부분이요. 그 부분 제가 한번 안내 도와드릴게요.
네.
지금 고객님께서 가장 걱정하시는 부분이 이 제품이 설치가 될까잖아요.
그쵸.
제가 쓰리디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예.
잠시만요.
네, 고객님 타입이 어떻게 되실까요?
어, 타입이요. <laughs> 아, 타입 제가, 타입이 B타입인가 C타입인가 기억이 안 나요.
네. <laughs> 제가 B타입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B타입일 거예요, 아마. 제일 많은 타입이니까 제가.
네. 네, B타입 같은 경우는 제가 이쪽으로 보여드릴 건데요.
네. 네.
지금 B타입 같은 경우는 가로가 팔십에 깊이가 팔십오 정도 나오시잖아요.
어, 네. 네.
보시면 이쪽 부분에 공간에 설치를 하시게 되시는데,
어, 네.
가로가 팔십에 깊이가 팔십오이다 보니 저희 제품 같은 경우 가로가 칠십에 깊이가 칠십칠입니다.
어, 네. 네. 네.
지금 고객님 댁에는 아무런 문제 없이 심지어 옆에는 남은 공간이 생길 수 있게끔 제품이 들어갈 수가 있어요.
어, 어,
설치하시는 데는 전혀 걱정이 없으실 수 있을 수 있고요.
네.
설치는 안전하게 진행이 되시고, 또 한 가지 제가 이거 한 가지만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네.
보시면 이쪽에 에너지 소비효율 등급이 지금 세탁기는 일 등급입니다.
아, 아, 일 등급이네, 진짜?
지금 그렇죠. 지금 저희 등급 가장 민감하잖아요.
네. 그쵸?
가장 중요한 게 세척력도 있지만 에너지도 얼마나 절약이 되는가, 이 부분이 중요한데 이 부분까지도 저희가 이렇게 케어를 해드리고 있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저희가 이렇게 자랑스럽게 디디 모터, 지금 이쪽에 안에 들어있는 다이렉트 드라이브 모터를 저희가 인증받은 걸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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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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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희 제품은 수명을 이십 년 동안 인증받았기 때문에 이 인증받은 제품을 저희 또 십 년 동안 세계 최초로 무상보증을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안전하고 쾌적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으시고요. 집에 혹시 건조기는 따로 사용을 하시나요?
아, 건조기 사용 안 해요.
안 하시고 계시나요?
네.
건조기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건조기도 뒤편에 진행이 되어 있는데 같이 했을 때의 혜택과 어떻게 하는 게 좋은지 제가 한번 뒤에서 안내 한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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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예.
제가 뒤편에서 한번 도와드리겠습니다.
예.